이천이십오년 오월 사일 띠별 운세입니다. 참고만 하시고 너무 맹신하지 마세요. 쥐띠. 오늘은 계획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새로운 도전을 해도 좋은 날이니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금전운, 애정운 모두 양호합니다. 소띠. 인내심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급하게 서두르면 실수가 있을 수 있으니 천천히 확인하며 진행하세요. 건강에 유의하세요. 호랑이띠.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큰 힘이 됩니다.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금전 지출에 신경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 작은 행운이 찾아올 수 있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으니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하세요. 작은 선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용띠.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변화보다 안정을 추구하세요. 가족과의 시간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뱀띠. 꾸준함의 힘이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따라오니 포기하지 마세요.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말띠. 과감한 도전도 좋지만 무리한 투자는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기다리던 소식이 오니 마음을 편히 가지세요. 양띠. 오늘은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은 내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소지품 분실에 유의하세요. 원숭이띠. 활기가 넘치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해도 무방합니다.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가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닭띠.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건강에 신경을 쓰세요. 개띠. 주변의 충고에 귀 기울이세요. 자존심보다는 현실적인 선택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이 좋은 하루가 예상됩니다. 돼지띠. 성실함이 빛을 발할 수 있는 하루입니다. 기다리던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화목한 시간이 행운을 더합니다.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